과연 정글마이에서는 이 텔포를 어떻게 활용할지. 네, 지금 쌈 싸먹히려고 벌써부터. 네, 어, 삼각형. 네. 아니, 저기 왜 과연, 아, 아니, 아니 이게,
근데 왜 저기 가서 서 있는 거죠? 아, 이거 레드 블루 서리하러 간 거였나요?
네, 누누 말씀드리는 순간 누누가 카정을 갖고, 네, 눈덩이를 오지게,
아니, 아니 솔직히 지금 싸웠어도 <laughs> 마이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인데. 어, 잡죠.
네, 어, 이거 전면, 아, 예, 이렇게 들어온 어 눈덩이를, 아, 이거 피오라는 못 봤나요 혹시?
아, 벽점.
왜 안 들어가죠? 피오라까지? 피오라까지 갑니까? 매섭습니다. 갱 매서워요. 씨에스 아니, <laughs> 아니 씨발.
어, 왜 미니언의 알파를. 어, 좋습니다. 좀 지속적으로 압박해주는 모습 좋고.
어, 네, 자, 과연, 아, 평타를 눈덩이, 눈덩이도 골라오고요.
아, 바로 교통사고 나죠? 이거 점멸 들었으면 피할 수 있었거든요?
흠낫, 네, 정글템을 올리지 않네요. 과감하게 흠낫을 먼저 올려주는 맨발의 마이 선수입니다. 사 분 오십 초, 사 분 오십오 초, 오 분이 다 되어가는 이 시간에 블루를 처음 먹으러 왔는데 아직까지 블루가 살아있다는 게 전 참 신기합니다.
<laughs> 이게 남들이 봤을 때는 이게 첫 번째 블루인지 모를 거예요.
네, 그렇죠.
이제 두 번째 블루 나오려면은 졸라 오래 걸리거든요. 미드 찔러러 갑니다.
네, 매섭게 매섭게 눈빛 교환하고 지나갑니다. 네, 좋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제드는 충분한 압박을 받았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아주 좋아요. 지금 마이, 어, 텔, 어, 보스로 지금,
어, 텔포! 말씀하시는 순간 바텀으로 텔포 들어갔고요. 어, 알파로 과연, 어, 이게 여기서 명상,
어, 근데 지금
여기서 과연, 아우,
너무 다구리 쳐맞는데요? 아니, 아니, 다구리를 너무 쳐맞는데요? 우리 마이가 정그림에도 명상을 선마하고 있죠?
아, <laughs> 아, 아직까지도 그는 템트리가 아직까지도 마테테입니다. 네.
아니, 흠낫을 사서 충분히 피흡이 되는데도 명상을 선마하는 모습. 뭐 지금까지는 뭐 나쁘, 지금 레드 서리 당하고 있는데 일단 난 이거 먹고 가겠다.
자, 말씀드린 순간, 네, 그렇죠.
네, 에피타이저 먼저 먹고 스테이크 썰러 가겠다.
먹고, 네, 올라가 보지만 레드가 없죠.
어, 있어요.
어, 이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어,
네, 가봅니다. 쫓아갑니다. 네, 지켜보시죠. 어, 폭탄 터뜨리고. 네. 자, 위에도 피오라. 자, 하, 까비.
또 다구리 당하죠? 명상 켜야죠.
아, 사냥꾼의 마체테를 고수하면서 롱 소드를 하나 더 올리는 맨발의 마이입니다. 네, 매섭게 씨에스갱으로 오는 맨, 맨발의 마이 선수. 요런 갱은 참 매서워요. 그쵸?
아, 그렇죠. 아, 그리고 지금 라인 애매하게 만들고 가고 있죠?
어, 역갱! 말씀드린 순간 역갱. 과연? 어, 뭐 하는 거죠? 뭐 하는, 뭐? 과연? 누누궁을 제대로 쳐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 방금 트린이 바로 손절했어요. <laughs> 아, 손절이 아주 빠른 친구예요.
자, 지금 리산드라가 싸우고 있고요. 궁을, 궁 타이밍이 예술입니다. 바로 앞에서 켜요.
자, 이게 뭐냐?
누누궁,
조금이라도 싸울 때 궁 타이밍을 조금 더, 그 영 점 오 초라도 늘리겠다.
그러니까 티아멧을 오지게 가네요. <laughs> 아니, 씨.
아니, 이 새끼, 이 새끼 인벤에서 누구를 보고서 이렇게 히드라 자꾸 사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마체테 업그레이드도 안 하고. <laughs> 제가 봤을 땐 그 새끼 잘못입니다. 괴물을 낳았어요, 그 사람이. 아니,
전령 치는데
이 새끼는 뭐 하는 거죠? 아, 여기서 <laughs> 아, 명상으로 씹어주는, 네, 데미지를 씹어주고.
<laughs> 바로, 바로 뺏기고.
아, 이제 아니, 자, 도망갑니다. 귀신같이 도망갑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리산드라 손절 쳤고 지금 그림도
<laughs> 트린다미어도 <laughs>
조카 난 이거 먹는다.
마이템트리에 굶주린 히드라 올리신 분은 바로 글 내려주시길 간곡하게 요청드리겠습니다. 지금
지금, 어, 탑 밀어서 피오라하고 갈리오 두 명 쫓아왔거든요.
네, 과연 여기서
바로 공 또 깨-, 깨지겠죠?
<laughs> 아, 씨에스 바로 먹어주러 가는 판단 좋고요. 핑와 발견하고 이번에는 지워주지 않 <laughs>
아, 아, 이건 뭐냐? 상대한테 메시지를 던져주는 거죠. 나 이거 봤다.
이, 어, 지금 말씀드린 순간 텔포, <laughs> 아니 씨발.
어, 지금, 아, 귀신같이 지금 볼씨에스 먹으러 귀신 같아요. 라인 관리 귀신 같아요.
네, 궁 키고 들어갑니다. 선알파. 네, 잡아냅니다.
아, 지금 피오라 킬 땄습니다. 네, 결과적으로는 좋은 판단이었죠.
마이, 네.